몇 개월간 하시죠, 이거를? 사, 상하반기로.
통상 저희들이 그 상반기 십육 주 사 개월.
사 개월. 그럼 사 개월씩 사 개월씩 중간에 쉬고 이렇게 하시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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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그러면 여기에 기술 교육이나 전문 교육은 이게 전문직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요거 사 개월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자격증 취득을 하는 분이 있던가요?
예, 예, 예. 그건 사실 힘들고요.
예.
한 일 년 정도를 해야 되는데 상하 하반기 일 년, 또 하반기.
일 년. 아, 상하반기로 이제 다시 이렇게 등록을 해서, 아, 직이나 이 전문직은 자기가 평생 그래도 직업을 유지하면서 생계에 직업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취미생활이 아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렇다면은 한 일 년 과정으로 해서 이분들이 정말 사회에 나가서 정말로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이 되지 않겠나.
교육이 몇 년도부터 시작됐죠? 이,
아, 여성회관이 제가 알기로는 팔십오 년도에 여성회관이 건립이 됐습니다.
예.
삼십 년에 건립이 돼가지고 지금 이 교육 프로그램 운영이 한 이십 년이 채 안 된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정도 그게인데 거기서 이제 많은 수강을 했잖아, 그죠?
예, 예.
그 그분들이 어떤 사업을 이렇게 나와서 했다든가 이런 거 어떻게 뭐 한 그런 자료가 있는지 파악해 보신 내용이 있는지,
그건 아직 추적을 안 해서 별도로 한번 파악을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무엇을 배웠으면 어떻게 거기 진행되는지 그런 게 좀 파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예.
영화가 음향이 사실 이 층이나 그 가장자리 쪽이 잘 안 들립니다. 대사가. 그래서 이번에 음향방송 정비를 하면서 스크린하고 돌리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바꾸는 조건에서 조금 해달라 해가지고 그래서 십 퍼센트를 돌려서 저희들이 이십 퍼센트 받고 양구 인재는 양구가 십 퍼센트고 인제가 십오 퍼센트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그러면 현재는 우리 태백시가 최고 많이 받는 걸로 돼, 어,
예, 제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지정 입찰해서 수의하는 방식에서 그 오해 소지를 좀 불식시킬 겸해서 저희들이 미래창조과학부에다가 그 규격서를 우리가 원하는 규격서를 확정하기 위해 가지고 미래창조과학부에다가 우리가 그 심의위원회를 그 추천 의뢰를 받아가지고 심의위원회에서 규격서를 확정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지금 이 대공연장의 규모에 맞는 스펙을 우리가 그 규격서를 받아가지고 그 규격서를 토대로 해서
우리 지역만 하더라도 음향하는 그런 대행사 뭐 우리 그 저기 뭡니까 지행기획도 있고 저 자마 이벤트도 있고 그리고 또 뭐 개별적으로 이렇게 그 렌탈하는 그런 한 서너 군데 업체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갖고 이렇게 좀 자문을 좀 구하고 어 이런 이런 음향으로 간다. 이것도 지금 가격이 지금 안 정해져 있잖아요. 그죠? 예?
예, 가격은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.
아니 근데 이런 것들도 충분히 부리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, 이게요. 예? 어, 좀 그 좀 비슷한 장르의 그런 공연들이 이렇게 좀 많이 있다. 어, 한번 우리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기획 공연을 한번 좀 준비를 좀 해달라. 어, 실시된 게 없어요.
실제로 총선을 위한 기획 공연을 사실 하반기에 저희들이 사실 그 우리 담당 이 의장하고 한번 크게 한번 때려서 추진하려고 사실 계획을 했습니다만은 어떻게 그 강원문화재단하고 한문연 쪽으로 해서 공모가 된 게 마침 선정이 돼가지고 지는 바람에 사실 이렇게 좀 쪼개졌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총선을 위한 기획 공연을 한번 크게 한번 진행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도비가 도비 국비하면 오억 한 오천이백만 원 정도, 그죠? 근데 그 입장 수입은 뭐 한 오, 오, 육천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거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차라리 무료로 어떻게 좀 할 생각은 검토를 해보셨는지.
이게 공연을 우리가 이천삼 년도 시작해서 십 년 동안에 사실 그 굉장히 타 지역보다는 싸게 관람료를 받았습니다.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작다 보니까 이 관심도가 조금 많이 없습니다. 제가 와서 판단을 해보니까. 그래서 그 의원, 위원장님 말씀한 대로 무료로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사실은 정책적으로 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무료로 내가 들어와서 공연을 보는 거하고 내가 적정한 대가를 지불하고 와서 공연을 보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겠나.
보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안 오는 사람도 있지 않겠나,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영세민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지 않겠나 생각해서 그쪽으로 조금 검토를 해 주시고요.
예.